일주일 동안 모두 모두 건강하셨나요? 자, 오늘은 새로운 노래 You Are My Sunshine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You Are My Sunshine 하면 저는 그 황정민, 전도연 씨 주연인 너는 내 운명이라는 노래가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전 이 노래를 그 영화를 보면서 알았던 것 같아요. 보시면 이게 You Are My Sunshine이 여러 버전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 황정민 씨가 그 연극 배우이기도 하지만 뮤지컬 배우잖아요. 그래서 이 OST라고 하죠. 그거에 황정민 씨가 부른 You Are My Sunshine이 따로 있어요. 아, 그 다음에 그 전도연 씨가 부른 그거는 이제 영어 버전은 아니고요. 우리나라 말로 You Are My Sunshine을 바꿔서 부른 버전도 있습니다. 그래서 찾아보실 수 있으시면 그런 거 유튜브나 이런 데서 찾아보셔서 들어보시면 또 다른 느낌, 또 그 다음에 혹시 영화를 안 보신 분이 계시면 영화를 보시면 또 다른 느낌을 또 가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You Are My Sunshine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얘가 크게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 이렇게 찬찬히 부르는, 그러니까 잔잔하게 불러서 노래 부르기 따라 쉽게 하는 버전이 하나 있고요. 또 하나의 버전은 상당히 흥겨운 버전이죠. 근데 이제 흥겹다 보니까 이제 그거는 좀 가사가 조금 빨라서 따라 하시기에는 조금 좀 뭐랄까 부담이 되는 경우도 있기는 해요. 자, 아무튼 우리 한번 해설해 보도록 할게요. You are my sunshine, my only sunshine. 여러분 원래 sunshine 하게 되면 햇살이란 뜻이죠. 당신은 나의 햇살 이 정도예요. 그런데 이제 햇살이라기보다는 태양에서 햇살이 비춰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태양이라고 조금 더 의역을 한 거죠. My only sunshine, 나의 유일한 태양, 나의 유일한 햇살이죠, 원래는. 자, 여러분 햇살 하면 느낌이 어떠세요? 아, 막 우울하세요? 햇살 생각하시면? 태양 햇살 생각하시면? 아니죠. 태양이나 햇살을 생각하시면 상당히 느낌이 긍정적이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 줄을 보면 You make me happy. 당신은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요. When skies are gray. 자, sky 하면은 하늘이잖아요. 근데 하늘이 gray예요. Gray면은 회색빛이란 얘기인데 하늘이 왜 회색빛일까요? 그렇죠. 흐리게 되면 보통 먹구름이 꼈다, 우리가 또 뭐 흐렸다라고 해서 회색으로 이제 표현을 하잖아요. 그래서 하늘이 흐릴 때도 나를 행복하게 한다는 얘기죠. 왜냐하면은 태양이잖아요.
You will never know, dear. 당신은 never 절대로 모를 겁니다예요. 그쵸? 그리고 뒤에 나와 있는 dear는요, 여러분 그냥 you와 동급으로 그냥 사랑하는 이를 불렀다라고 정도 하시면 되고요. 굳이 해석하시지 않으셔도 돼요. 근데 여기 지금 부정문이잖아요. 모릅니다. 알지 못합니다죠. 엄밀히 말하면 know가 나왔고 앞에 never니까 당신은 절대 알지 못할 거예요. 이 정도가 될 거예요. 근데 이게 뭐냐면 여러분 앞에 will이 나왔잖아요. 조동사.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부정을 해주려면 뒤에 don't를 써야 되잖아요. 원래는. 그쵸? Know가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근데 don't가 못 나와요. 즉 do가 못 나와요. 왜 그러냐면 will이라는 조동사를 썼기 때문에 뒤에 조동사를 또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don't를 못 쓰고 그래서 그거와 부정을 만들어줄 수 있는 never를 쓴 거죠. 그래서 당신은 결코 모를 거예요 라는 얘기죠. 뭘 모르냐면 how much I love you. 내가 얼마나 당신을 사랑하는지 당신은 절대로 모를 거예요 라는 얘기죠. Please don't take my sunshine away. Sunshine이라는 건 여기서 sunshine이라는 건 햇살이잖아요. 그래서 나의 햇살을 take away, 가져가 버리다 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앗아가지 마세요 정도로 보시면 돼요. 아유, 이거 고친다는 거 고치고 제가 동영상을 만든다는 거 요걸 하나를 놓쳤네요. 자, 이거를 the other night, 그러니까 어느 날 밤이에요. Night이니까 어느 날 밤, dear, 여기서도 dear는 그냥 사랑하는 사람을 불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굳이 해석하시지 않으셔도 돼요. As I lay sleeping, 내가 as 누워서 자고 있을 때, 그러니까 어느 날 밤 내가 누워서 자고 있을 때 I dream I held you in my dream이에요. 자, 그러면 나는 꿈을 꾸었어요. 근데 held 하게 되면 hold의 과거형이죠. hold 하면 잡다, 안다니까 나는 무슨 꿈을 꿨는데 뭘 했냐면 내가 안는 꿈을 꿨어요. You, 당신을. In my arms. 자, 두 손 안에 당신을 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내 품에 안고 있는 꿈을 꾸었어요 정도 보시면 되죠. But when I awoke, dear, I was mistaken이에요. 자, 그걸 보시면 하지만 내가 뭐 했을 때 I awoke, awoke 하게 되면 깨어났을 때, 깨나다가 아니라 깨났다가 되는 거죠. 과거형이니까. 내가 깨어났을 때, dear 이것도 상대방을 부르는 거예요. I was mistaken. 그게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나는 잘못됐었어요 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뭐 실수를 했어요. 그 다음에 뭐 예를 들면 실수를 했어요. 아니면 뭐 오류를 범했어요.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으니까 나는 그게 착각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And I hung my head, I cried죠. 자 보세요. 여기 보면 그리고 나는 hung이 나죠. 요거 고친다는 거 요것도 또 안 고쳤네. 앞에 가사를 고친 거고 여기를 또 고친다는 거. 여러분, 이게 때에 따라서는 and가 되어 있는 데도 있고 so가 되어 있는 데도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제가 나눠드린 가사 그다음에 악보, 그러니까 악보를 보시게 되면 so로 되어 있죠. 그리고 제가 틀어드렸던 음원에도 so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앞에 가사 쫙 가사만 한번 해드린 scripter에는 제가 고쳐놨는데 여기는 또 제가 안 고쳤네요. 죄송해요. 그래서 그러면 and를 써도 so를 써도 특별히 뭐 문장이 달라지진 않아요. So를 쓰면 그래서 내지는 and를 쓰면 그리고 보시면 되고요. I hung이니까 hung은 hang의 과거형이죠. Hang이 어디 어디에 뭐 걸다라는 뜻도 있지만 뭐가 있냐면 고개 같은 거를 떨어뜨리다 라는 뜻이 있어요. 아래로 떨어뜨리다. 그래서 여기서는 고개를 숙이고 고개를 걸지는 않았겠죠. 거는 거는 뭐 옷 같은 거 사물을 걸겠죠. 나의 머리를 밑으로 숙였어요. 그러니까 나는 고개를 숙이고 I cried, 울었어요 라는 얘기죠. I always love you and make you happy예요. 그래서 나는 언제나 당신을 사랑할 거고 당신을 행복하게 해줄 거예요. I will always love you. 이거 노래 제목이죠. If you will only say the same이에요. 그래서 만약 당신이 똑같게 말해 주기만 한다면 only. 자, 똑같게 말해 준다는 건 뭐냐면 당신을 항상 사랑하고 당신을 항상 행복하게 해준다는 거는 이제 뒤에 나와요. 이 사람이 어떤 그 사랑하는 you, dear가 무슨 말을 했었는지를 뒤에 나와요, 가사에. 그러니까 그때 그 말을 똑같이만 해준다면 자기는 언제나 사랑하고 당신을 행복하게 만들 거란 얘기죠. 그런데 현실은 But if you leave me and love another예요. 하지만 그대가 나를 떠나고 다른 사람을 사랑한다면 you will regret it all someday. Someday 하면은 미래의 어느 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언젠가 이렇게 해석을 하죠. 당신은 언젠가 it 그것을 regret. 근데 you이니까 그걸 후회하게 될 거예요.
자, you told me once, dear예요. 그대는, 어우, 이거 고친다 고치더니 또 한글을 오타를 냈네. 그대는 내게 사랑한다고 once 말한 적이 있어요. told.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나를 사랑한다라고 말해도 똑같이 말을 해준다면 자기는 언제나 당신을 사랑하고 당신을 기쁘게 해줄까, 행복하게 해준다는 얘기죠. 어떻게 사랑한다고 말을 했냐면 전에 당신이 말한 적이 있는데 뭘 말했냐면요. You really love me. 당신은 정말로 나를 사랑한다고. And no one else could come between이에요. 그리고 no one, 어떤 것도, else, 어떤 것도, 아무것도. 그래서 우리 사이에, between이니까 사이에, could come이에요. could come 하면은 이제 뭐 올 수 있다란 얘기인데 이제 여기서는 사이니까 끼어든다라고 보시면 돼요. 사이를 올 수 있다는 얘기니까 우리 사이를 끼어들 수 없다고 no가 나왔으니까 앞에. 그러니까 그 사랑하는 dear가 그런 적이 있대요. 정말로 나를 사랑하고 아무도 우리 사이에 끼어들 수 없다라고 말한 적이 있대요. 그래서 그렇게 똑같이 말을 해달라는 얘기죠. But now you've left me and another, 그러니까 love another예요. 그러면 하지만 now, 지금은 그대는 나를 떠났고 다른 사람을 사랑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You have shattered all my dreams예요. 그래서 당신은 have shattered니까 shatter는 규칙 변화를 해서 ed를 붙여서 현재 완료죠. shatter 하게 되면 뭐를 산산이 부수다, 부서뜨리다 뭐 이런 뜻이에요. 당신은 나의 꿈을, 그러니까 뭐를 부서뜨렸어요. All of my dream. 나의 모든 꿈을 산산이 부숴 버렸어요. 정도로 보시면 되죠. 이렇게 해서 다 해석 다 끝났습니다. 자, 그럼 저랑 같이 한번 가사 연습해 보는데요. 이 가사가 좀 길어요. 그래서 여기서 끊을 거예요. 세 번째 장에서 지금 막 했던 You have shattered all my dreams에서 끊을 겁니다. 자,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해요. You are my sunshine, my only sunshine. You make me happy when skies are gray. We'll never know, dear, how much I love you. Please don't take my sunshine away. The other night, dear, as I lay sleeping, I dream I held you in my arms.
But when I awoke, dear, I was mistaken. So I hung my head and I cried. You are my sunshine, my only sunshine. You make me happy when skies are gray. You'll never know, dear, how much I love you. Please don't take my sunshine away. I'll always love you and make you happy. If you will only say the same. But if you leave me and love another, I regret it all someday. You are my sunshine, my only sunshine. You make me happy when skies are gray. You'll never know, dear, how much I love you. Please don't take my sunshine away. You told me once, dear, you nearly love me, and no one else could come between. But now you've left me and love another. You have shattered all my dreams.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까지. 오늘 진도는 여기까지 보는 걸로 할 거고요. 다음 시간에는 발음 공부, 그 다음에 가사 연습 조금 더 하고요. 본격적으로 노래 연습 들어가도록 할게요. 일주일 동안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요. 일주일 후에 뵙도록 할게요.